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건물 과연 몇 층일까요? 한번 세보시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려 57층입니다. 그런데 이 57층 건물을 단 19일 만에 완성시켰다면 믿어지시나요? 어린 시절 자주 가지고 놀았던 블록 장난감처럼 건물도 조립을 하면 19일 만에 57층 건물이 뚝딱 지어진다 하는데요. 그 방법은 바로 공업화 주택입니다. 현재 통용되는 건설 방식은 현장 중심의 노동집약적 구조로 공사 현장에서 거푸집을 설치하고 철근을 배근한 뒤 콘크리트를 타설해 건물을 완성하는 현장 타설 공법인데요. 날씨, 환경, 숙련공 부족 등 다양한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제시된 것이 스마트 건설, 바로 공업화 주택인 거죠. 공업화 주택은 크게 패널형과 박스형으로 구분돼 재료에 따른 분류로는 precast 콘크리트와 강재로 나뉩니다. 이렇게 다양한 공업화 주택 공법에서도 가장 각광받고 있는 것은 박스형 모듈러 주택, 그리고 PC공법 주택입니다. 먼저 박스형 모듈러 주택은 탈현장 건설 공법으로 공장에서 기본 프레임부터 전기 및 설비, 내 외부 마감 작업까지 완료된 유닛박스를 현장에 운반한 뒤 설치, 즉 조립하는 과정으로 완성하는 공법입니다. 기존 콘크리트 공법 대비 약 30% 공기 단축이 가능하며 건설 단계에서 탄소 및 폐기물 배출을 줄이고 고질적인 건설업의 낮은 생산성, 인력난, 안전, 품질 문제 등을 극복할 수 있는 혁신적인 주택 공법입니다. 그렇다면 PC공법은 무엇일까요? PC는 Precast Concrete의 줄임말로 precast 콘크리트를 이용해 구조물을 건축하는 공법인데요. 기둥, 보, 슬래브, 벽체와 같은 구조부재들을 기후나 계절에 영향을 받지 않는 전천후 시설을 갖춘 공장에서 제작, 현장으로 운반, 조립하여 건물을 완성하는 공법입니다. PC공법의 장점 역시 사전 공장 제작으로 공사 기간이 단축되고 수평인 상태에서 제작해 재료 분리 없이 고품질을 유지할 수 있는데요. 높은 층고의 시공이 용이하고 전문 기능인 부족 현상을 공장에서 만든 부재로 해결합니다. 날씨에 구애받지 않아 동절기에도 작업이 가능하고 폐기물 감소는 물론 공사 시 발생하는 소음, 진동, 분진도 발생하지 않아 민원 발생이 감소합니다. 이렇게 이점이 많은 공업화 주택, 우리나라엔 어디에 지어져 있을까요? PC 공법이 적용된 패널형 아파트로 2020년에 준공된 김포한강 행복주택 146가구와 2022년에 준공된 아산탕정 행복주택 35가구 각각 1개 동과 2025년 6월 준공 예정인 평택고덕 행복주택 83가구 1개 동에도 PC공법 시범실증 사업이 추진 중입니다.
이어 안산신길 공동주택에도 PC공법이 사용될 예정인데요. 기존과 다르게 최고 20층 높이의 총 447가구라는 규모로 고층화, 대단지화를 계획. 이를 기점으로 PC공법을 사용한 주택의 수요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박스형 모듈러 주택이 지어진 곳은 어디일까요? 강제를 기반으로 한 모듈러 주택은 천안 두정의 40세대, 총 6층 규모로 지어졌고, 역시 같은 서울 가양 행복주택은 30세대의 6층 규모로 준공, 용인 영덕엔 국내 최고층인 13층 규모의 모듈러 주택 106세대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새로운 도전인 세종 행정중심복합도시 6-3 생활권이 있는데요. 모듈러 방식으로 시공되는 주택 중 세대수 기준 국내 최대 규모로 지상 7층 4개 동 총 416세대로 건설 예정입니다. 친환경적인데 경제적이고 안전하기까지 한 공업화 주택. 우리나라에만 지어진 게 아니라 수출도 한다는 사실 아세요? 그곳은 바로 이라크 비스마야 신도시. 사막 한가운데 PC공법을 사용해 단기간에 수천 가구를 건립해 최첨단 K 건설 기술을 뽐내며 수출을 성공시켰습니다. 또 전 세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메가 프로젝트인 사우디아라비아 네옴시티. 네옴시티는 사람이 살지 않는 사막 한가운데 저탄소 친환경 미래형 도시를 계획 중인데요. 우리나라 역시 사우디와 협력 관계를 공고히 하기 위해 노력 중으로 모듈러 주택뿐만 아니라 모듈러 생산 공장까지 추진할 예정입니다. 현재 우리 주택 건설 산업이 직면한 인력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건설 생산성 향상, 안전 문제, 환경비용 저감 등 다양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주택 건설 산업의 혁신 아이콘 공업화 주택. K건설의 무한한 가능성은 과연 어디까지일까요? K건설의 무한한 가능성에 국토교통부가 함께하겠습니다.